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도심형 SUV, 크기 면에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도심형 SUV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천만 원 선으로 가성비 좋게 누릴 수 있는 가솔린 SUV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지프의 레니게이드 가솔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가격 면에서 정말 메리트 있기 때문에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천오십만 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십칠 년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준수한 키로수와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지프 레니게이드 이 점 사 가솔린 론지튜드 하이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컨디션이 상당히 좋고요. 거기에 또 관리까지 너무 잘 돼 있는 모습이어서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만나볼게요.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십칠 년식 모델로 준비했고요. 연식도 상당히 괜찮고, 그 다음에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또 요즘 트렌드가 휘발유, 예, 가솔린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휘발유 SUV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관리까지 너무 잘 돼 있고요. 지금 다크 그레이, 거기에 또 펄까지 어마무시하게 들어가 있어서 지금 햇빛에 비치는 이 모습에서는 정말 영롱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보시면은 이 지프의 그 시그니처 그릴이죠. 일곱 개의 그릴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레니게이드, 지프의 레니게이드 좀 미니미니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귀염귀염하게 이렇게 동그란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안쪽에 X자 표시 이런 느낌까지 잘 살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인 라이트 컨디션 깨진 부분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앞면부 범퍼 확실히 에스유브이다운 모습, 이런 가니쉬도 범퍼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서 옆에도 보셨을 때 일단 휠도 순정 휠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은 컨티넨탈 타이어로 들어가 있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앞 타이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측면으로 넘어서 측면 보셨을 때 측면도 뭔가 살짝 박스형 느낌의 그런 SUV 그런 인상을 띠고 있어요. 요즘에 아무래도 저희 국산 차량들도 뭐 산타페 되게 박스형으로 나오잖아요. 그렇게 박스형 느낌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룸미러 보시면 룸미러도 광각 룸미러로 들어가 있어요. 살짝의 구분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네, 그래서 광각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어서 시야 확보 면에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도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서 뒤에 휠도 보시면 동일하게 순정 휠, 그 다음에 이쪽도 휠기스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뒷타이어 보시면 뒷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다 조금 더 닳긴 했어요. 제가 봤을 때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깔끔한 뒤태, 되게 좀 귀염귀염하죠. 지프 차량 중에서도 조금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깜찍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뒤에도 이렇게 X자 표시, 그 다음에 그 안쪽에는 이 지프의 시그니처 그 룩이 각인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론지튜드, 론지튜드 하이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일단 이렇게 버튼 하나로 잘 열리는 트렁크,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성이 아래쪽으로 깊숙하기 때문에 정말 넓어요. 생각보다 넓은 트렁크 공간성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당연히 육 대 사 폴딩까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인 청결도 면에서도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 보시다시피 정말 깔끔해요. 지금 관리 상태도 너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잖아요. 관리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전체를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박스 형태의 SUV 공간성 어떤지 바로 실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박스 형태의 SUV 때문에 공간성이 상당히 좋네요. 그 다음에 이 높이, 높이감에서 확실히 뭔가 낮으면은 좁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확실히 저희 국산차도 레이 차량 있잖아요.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실내 공간성을 갖고 있는데 이 차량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지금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 담배 냄새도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이 차량 이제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버튼 시동으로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휘발유 SUV 차량이에요. 떨림도 전혀 안 느껴지는 차량이고 관리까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옵션 설명드릴 건데요. 옵션으로 보셨을 때 위에 보시면 또 개방감 어마무시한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이거 열어볼게요. 얼마큼 열리는지. 오, 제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도 될 정도로, 네, 공간성이 정말 넉넉해가지고 뭔가 캠핑 가거나 여행 갈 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개방감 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중간 보시면 이쪽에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 지금 보시다시피 앞뒤 두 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뿐만이 아니라 이쪽에 보시면 이 하이패스 단말기기까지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액세서리 부분 추가 구매 하실 필요 없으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들 보시면 핸들 깔끔하게 쓰리 포크 핸들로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프로드에서 머드가 살짝 튀긴 듯한 그런 느낌, 이 지프 감성을 느낄 수 있고, 그 다음에 실키로수 십사만 칠천삼백육십일 킬로미터 준수한 키로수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전혀 없습니다. 디스플레이 창 안쪽에 순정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또 열선 핸들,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이 단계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공조기, 공조기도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조그만하게 요렇게, 그 다음에 온도 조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싱크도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 그 다음에 시거잭 들어가 있고, 요런 부분이 확실히, 요 지프에서 잘하는 것 같아요. 요런 디테일. 네, 요런 디테일 지도 같은 느낌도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내려오시면은 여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traction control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살펴봤는데요. 일단 컨디션도 좋고요. 담배 냄새 안 나고 실내 컨디션 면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뒷자리 넘어와서 뒷자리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제가 앉는 시트 포지션이에요. 앞자리 공간을 제가 앉은 시트 포지션. 당연히 이 대리가 앉게 되면 조금 더 뒤로 나오겠죠. 아무래도 배도 예, 요즘에 점점씩 찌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도 크게 부족하지 않고요. 제가 봤을 때 사모님이 마실용, 자녀분들 이제 등 하원을 어, 도와줄 때 사용할 만한 차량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공간성도 괜찮고 전체적인 지금 예, 컨디션 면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자리에도 아이소시스 기능 양쪽으로 다 있기 때문에 카시트, 그 다음에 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카시트 걱정 없이 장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보셨다시피 아주 짱짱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총평에서 엔진룸 한번 열었고요. 엔진 소리도 정숙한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지금 라디에이터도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휘발유 차량답게 정숙하면서 거기에 또 부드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달린 중고차 성능 기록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지프의 레니게이드 이 점 사 가솔린 론지튜드 하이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요즘 트렌드인 가솔린 SUV 차량입니다. 정숙하면서 거기에 또 부드러운 질감까지 보여주는 이 레니게이드 차량, 천만 원 초반선에서 누릴 수 있는 도심형 SUV 중에 일 순위로 뽑을 수 있을 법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량 있으시면 아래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주셔서 추가적인 상담 요청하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레니게이드 차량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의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